안녕하세요. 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와, 주가가 거의 십 배 뛰었죠. 의료 에이아이 기업 씨어스테크놀로지 투자 분석 보고서를 좀 깊게 파볼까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흑자 전환까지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분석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지금 주가가 한 팔만 원, 그럼 피비알이 거의 사십팔 배인데 아, 이게 과연 적정한 건지 아니면 좀 거품이 낀 건지 보고서 핵심만 딱딱 짚어보려고요. 네, 복잡한 내용 속에서 길 잃지 않게 저희가 딱 잡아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음, 먼저 씨어스가 정확히 어떤 산업을 하는 회사인지 알아야겠죠? 핵심은 그거죠. 에이아이 기반 원격 환자 모니터링, 알피엠. 그러니까 웨어러블 기기로 생체 신호 재고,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의료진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주력 제품이 두 개 있잖아요. 웨어러블 심전도 기기 모비케어랑 또 병원 입원 환자 실시간으로 보는 에이아이 시스템 싱크. 아, 특히 이 싱크가 상반기에만 구십팔억 매출, 성장을 확 이끌고 있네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씨어스가 왜 다른 의료 에이아이 기업들, 뭐 루닛이나 뷰노 같은 곳들이랑 근본적으로 다른가 하는 점인데요. 바로 그 싱크의 수익 구조 때문입니다. 그냥 뭐 에이아이 기술이 뛰어나다 이게 다가 아니고요. 이 싱크 시스템이 건강보험 수가 적용을 받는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싱크 써서 환자 모니터링 할 때마다 보험공단에 비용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그냥 기계 한번 팔고 끝! 이게 아니에요. 설치된 병상 수에 따라서 아, 매달 돈이 계속 들어오는 사실상 구독 모델 같은 거죠. 이게 씨어스가 그렇게 빨리 흑자 전환에 성공한 네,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봅니다.
매출 팔십억이면 전년 대비 팔백 퍼센트 증가. 와, 영업이익도 십오억으로 드디어 흑자 전환했고 상반기 전체로 봐도 흑자고요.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이제 막 나타나는 거네요. 고정비는 비슷한데 매출이 확 늘어나니까 이익이 훨씬 가파르게 증가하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흐름이 이어질 걸로 보는 거죠. 매출 한 오백오십육억, 영업이익 백구십오억 정도, 영업이익률 오피엠이라고 하죠. 이게 삼십오 퍼센트에 달할 거라는 예상인데 상당히 높은 목표치예요. 물론 싱크의 그 구독 모델을 생각하면 음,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냉정하게 봐야 할 점이 있어요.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원 정도잖아요. 이게 이천이십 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보면 피오알, 그러니까 주가 영업이익 비율이 오십 배를 훌쩍 넘어요. 그 말은 이천이십 년에 정말 잘 될 거라는 기대를 이미 주가에 거의 다 반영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만약에 기대에 조금이라도 못 미친다. 그럼 주가 조정 압력이 클 수밖에 없죠.
아, 그렇군요. 실적 자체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근데 씨어스가 가끔 원격 의료 테마로 묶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보고서 보니까 싱크는 병원에 입원한 환자 대상이라서 정부가 추진하는 그 비대면 진료 정책 변화랑은 사실 큰 관련이 없다, 이렇게 나오네요. 결국 중요한 건 실제 보험 수가다, 이거죠.
네, 그 부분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씨어스에게 가장 중요하면서도 음, 좀 불확실한 변수라고 할까요? 그건 다른 제품, 바로 모비케어의 미국 FDA 승인 문제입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 초에 승인 날 걸로 봤었는데 FDA 쪽에서 추가 임상 자료를 달라고 하면서 하반기로 미뤄졌어요. 근데 지금이 딱 그 하반기 막바지 시점이잖아요. 이 지연 자체가 뭐 긍정적인 신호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좀 흥미로운 건 현재 주가에는 이 미국 시장 진출 가치가 거의 반영이 안 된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FDA 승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실패해도 지금 주가 수준, 성공하면 주가 급등, 뭐 이런 잠재력을 가진 거죠. 향후 일 년 주가 방향에 가장 큰 영향을 줄 변수라고 봅니다.
보고서에서도 여러 시나리오를 제시하던데 기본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 실적은 달성한다. 이걸 전제로 해서 향후 일 년 목표 주가를 한 칠만 오천 원 정도로 보고 있군요. 물론 뭐 FDA 승인 성공하고 실적도 예상보다 더 잘 나오면 십이만 원, 반대로 승인 실패하고 실적 부진하면 사만 오천 원까지도 보고 있고요.
투자자 입장에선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지금 valuation이 상당히 높다는 사실입니다. 보고서 추정치를 보면 초기 투자자나 브이씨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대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로 추정돼요. 지금 주가 팔만 원은 그 사람들 입장에선 이미 이 배 넘게 수익이 난 구간이라 언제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평균 한 칠만 원 초반대에서 주식을 좀 산 걸로 보이는데 어쩌면 이게 그 초기 투자자들 물량 받아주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초기 투자자들의 보호예수 물량, 그러니까 일정 기간 못 팔게 묶어놨던 물량이 풀리는 거예요. 소위 overhang 부담인데 이것도 다트 공시 통해서 꼭 확인하셔야 할 위험 요인입니다.
네, 그럼 한번 정리해보죠. 씨어스는 건강보험 수가라는 아주 독특한 구독 모델로 정말 인상적인 성장과 흑자 전환을 보여줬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미래의 아주 밝은 전망을 상당히 어쩌면 좀 과도하게 앞당겨 반영하고 있다. 이게 핵심 포인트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딱 두 가지예요. 첫째, 말씀드린 미국 FDA 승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둘째, 싱크 도입 병원을 꾸준히 늘려서 보고서에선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한 백팔십 개 병원 정도는 확보해야 한다고 보더라고요. 이 예상 실적을 실제로 계속 증명해낼 수 있느냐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볼게요. 씨어스의 이 강력한 무기, 안정적인 보험 수가 기반 모델, 이게 과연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정부의 건강보험 재정정책 기조가 바뀐다면, 뭐 비대면 진료 이슈와는 별개로요. 그렇다면 씨어스의 장기적인 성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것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